안녕하십니까. 그로잉업 그룹 R&D 분과에서 진행하는 수요일 밤의 따스한 만남 북트레이닝입니다. 그 하룻밤, 그 책 한 권, 그 한 줄이 인생을 바꿀지도 모른다라고 니체는 말했습니다. 레버리지 강의를 잘 풀어주실 김지훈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벚꽃 남자 4월의 책 레버리지와 함께하는 R&D 강사 김지훈입니다. 지난 주말 날씨가 꽤 대단했죠? 네, 4월에 한방눈도 보고 태풍급 바람까지. 오늘은 언제 그러냐는 듯 진짜 봄날입니다. 지난 첫 주, 둘째 주 내용 기억하시나요? 잊어버리셨다고요? 괜찮습니다. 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는 말이 있죠. 잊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자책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1장, 2장 주요 포인트를 다시 보고 3장 시작하겠습니다. 네, 14페이지 저자의 응원 메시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예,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이죠. 이 책은 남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려는 사람들을 위한 책이다. 변화를 만들고 싶은 사람들, 자신이 믿는 것을 끝까지 밀고 나갈 용기를 가진 사람들, 삶에 천천히 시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어떤 것이 있다고 믿기에 종종 오해를 받으면서도 기꺼이 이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을 위한 책이다. 당신은 열정적이고 집중력 있고 직관적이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 훌륭한 사람이다. 네, 1장 레버리지, 부의 지렛대를 만드는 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우상을 모방하라입니다. 즉 스폰서를 복제하라는 얘기죠. 즉 복제입니다. 스폰서님이 현재 위치까지 도달하기까지 했던 모든 일들을 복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비즈니스 도서를 읽어라입니다. 네, 세 번째는 큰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질문하라입니다. 여기에는 스폰서님과의 주기적인 상담이 있을 거고요. 매주 화요일 그룹 로컬에서 진행되는 오전 10시 진행되는 다이아몬드님의 Q&A 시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1장 마무리에는 사회공헌이 있는데요. 네, 그룹에 대한 봉사죠. 우리 그로잉업 그룹에는 많은 리더분들이 봉사하고 계십니다. 세미나에서 행사와 안내를 해주시는 리더님이 계시고요. 각 분과에서 봉사하시는 리더님, 그리고 지금 이 시간 R&D 분과 한 분 한 분의 리더님들이 봉사하고 계시죠. 우리 R&D 리더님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장 내용도 다시 볼게요. 네, 2장은 새로운 부의 공식입니다. 핵심은 복리의 법칙, 배가의 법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두 배로 늘어나는 배가의 법칙, 예, 책에는 내기 골프를 예를 들었는데요. 첫 홀에 1,000원, 한 장으로 시작하면 9홀이면 25만 6천 원이 되고요. 18홀이면 무려 1억 3,107만 2천 원이 되는 엄청난 법칙입니다. 그리고 연못의 수풀 내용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수풀이 연못을 가득 채우는 기간이 30일이라면 배가의 법칙을 적용하게 된다면 29일차에 연못의 반을 채울 겁니다. 1일차 수풀 하나가 29일까지는 연못의 반을 채우지만 단 하루 만에 연못을 가득 채우게 되는 것이 배가의 법칙입니다. 우리도 처음 시작할 때 나 혼자입니다. 혼자 시작한 유사나 비즈니스가 한 분의 파트너, 또 한 분의 파트너와 함께 4명, 8명, 16명, 32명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배가의 법칙을 이해하셨다면 오늘 3주차 부의 진입로 시작하겠습니다. 150페이지 한번 볼까요? 네, 150페이지. 위대한 사람을 몰래 관찰하는 사람. 과연 누굴까요? 성장과 성공을 만들어가는 우리겠죠? 네, 내용을 보겠습니다. 주변에서 당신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 물론 만날 수 있다. 부자들과 성공한 사람들이 모이는 이벤트를 선별해서 참가할 수 있을까? 물론 그럴 수 있다. 자선음악회, 골프클럽, 고급 헬스클럽, 요트클럽, 보트 전시회, 부동산 박람회 등 부자들과 성공한 사람들과 사귈 수 있는 곳은 수없이 많다. 당신이 원하는 라이프스타일로 살고 있는 사람의 의례적인 일상, 습관, 행동을 분석하라. 그들이 이미 레버리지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더블 레버리지를 얻어라. 네, 151페이지 셋째 줄 보겠습니다. 기죽지 마라. 처음부터 돈 가지고 시작하는 사람은 없다. 네, 맞죠? 처음부터 잘하시는 분 계시기도 하지만 배우고 연습하고 거절당하고 일어서며 성장해 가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못한다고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네, 중간 부분에는요. 내가 아는 성공한 기업가나 운동선수는 모두 코치와 멘토를 갖고 있다. 모든 해답이 거기에 있다. 당신을 앞서간 누군가는 이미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해놨다.
유사나에서 우리가 원하는 골드, 루비, 다이아, 스타 다이아, 앞서 이룩하신 리더님들께 성공 노하우를 얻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내 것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다음 줄을 볼까요? 책을 통해 각 분야 리더들의 정신, 행동, 생활, 전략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다. 마지막 세 줄을 보면은요, 책을 읽는 건 위대한 사람들의 성공 비결을 전수받는 것과도 같다. 152페이지 보겠습니다. 직접 만나서 경험과 통찰을 얻을 수 있다면 더욱 좋다. 밑에 밑에 줄 보면요. 그것은 훨씬 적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 최대의 레버리지를 창출하는 간단한 방법이다. 여기서 잠깐 우리는 유사나 비즈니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사나의 가치와 비전을 동영상과 책자 등 홍보물로 접할 수 있지만 저자의 말씀처럼 직접 만나서 얻을 수 있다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유사나의 가치와 비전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곳, 네, 바로 8월 22일 시작되는 글로벌 컨벤션입니다. 세계 최고의 nutrition을 연구 개발하는 연구진을 직접 보고 소통할 수 있고요. 생산 설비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창립자인 마이라 웬츠 박사님의 창립 이념을 직접 들을 수 있습니다. 아직 신청을 안 하셨다면 지금 신청하십시오. 여러분께 강한 확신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네, 152페이지, mastermind, 밑에서 넷째 줄 보겠습니다. 당신도 훌륭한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통찰력과 이익, 전략을 얻을 수 있다. 그들은 당신에게 문제를 대하는 새로운 관점을 알려줄 것이다. 아니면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소개해 줄 것이다. 때로는, 네, 153페이지입니다. 때로는 멘토가 됨으로써 멘티가 되는 것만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생각난 것이 전국에서 진행되는 지역 RTS와 또 화요일 진행되는 본사에서 진행되는 고퓨처, 고서밋, 고이그제입니다. 네, 지역에서 이런 진행되는 RTS에서는요, 다양한 체험 사례 공유와 셀라비브, 포스트바이오틱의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요. 고퓨처 서밋에서는 한 분 한 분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성장 스토리에 얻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지금 곧 서밋에서 멘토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멘티님의 한 분 한 분의 한 주간 성장 스토리에 에너지를 얻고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RTS와 고퓨처, 서밋, 이그잭에 꼭 참석하셔서 더블 레버리지 얻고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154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중간 부분에 보면은요, 공짜 조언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잠시 전 말씀드린 지역 RTS, 고퓨처, 고서밋, 이그잭, 네, 이곳에 참석하고 배우기 위해서는 공짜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분명하고 확실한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 투자입니다. 시간 투자야말로 분명한 대가 지불입니다. 네, 그 아래쪽을 보면은요. 네, 아래에서 여섯째 줄입니다. 당신이 닮고 싶고 배우고 싶은 사람을 찾아라. 당신의 발전을 이끌어줄 멘토와 롤 모델을 탐색하라. 더 빨리 성장하고 싶다면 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모아 mastermind 그룹, 네, 우리에게는 팀이겠죠. 팀을 만들어라. 당신을 든든하게 지지할 뿐 아니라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훌륭한 후견인이 될 것이다. 훌륭한 팀원이 되겠죠. 네, 155페이지 네트워크 마인드입니다. 네, 위에서 셋째 줄. 강한 남편에게는 훌륭한 아내, 네, 강한 배우자에게는 훌륭한 배우자가, 기업가에게는 훌륭한 직원이, 운동선수에게는 훌륭한 코치가 있다. 인적 네트워크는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다. 성공은 장기적인 관계와 신뢰로부터 시작한다. 출발한다. 그 관계로부터 레버리지의 크기가 결정되고 성공은 당신의 비전을 지지하는 사람들과의 조화에 달려있다. 네, 여기서 얘기하는 조화를 관계로 바꿔보면 어떤 관계일까요? 스폰서님과 파트너와의 관계십, 팀원과 팀원 간의 관계십이 레버리지의 크기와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우리 그로잉업 그룹의 수평적인 관계십, 형제 라인십은 우리의 레버리지를 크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음 단락을 보면 아래에서 일곱 번째 줄입니다. 아래에서 일곱 번째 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갖고 있지 않다. 지식은 분산되어 있으므로 네트워크를 형성해야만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다.
네. 나라는 리더로 만들어가는 가고 팀을 만들어갈 때 분명 부족하고 채워야 할 부분이 많을 겁니다. 함께하는 파트너님, 팀원들의 개개인의 능력에 따라 팀을 위한 성장에 봉사를 나누고 스폰서님과의 지속적인 상담으로 나의 부족한 부분, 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성장할 수 있는 방안, 방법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네, 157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157페이지. 열등감 위에 올라타라라는 좋은 글이 있네요. 네, 내용을 볼까요? 부자나 탁월한 동료로부터 받는 열등감이나 스트레스는 자칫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다. 네, 능력이 뛰어난 형제 리더님이나 나보다 먼저 승급한 리더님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 예, 자칫 나를 주눅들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분, 예, 적다고 말씀드렸죠. 토끼와 거북이 경주처럼 꾸준히 결승전까지, 다이아까지 꾸준히 걷고 또 걷는 거죠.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긍정의 에너지, 예, 긍정적 영향으로, 예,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왜?
네, 다음 중간 부분 보면요. 네, 더 높은 수준의 도전과 성장으로 나아갈 힘을 주는 긍정적인 스트레스는 앞날을 위해 꼭 필요한 자극이다. 물론 뛰어난 사람들이나 부자들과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관계에서 가장 큰 이익을 얻는 것은 그 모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 여기서 보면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서 얘기하는 모임은 우리 그룹에 비유하면 RTS 고퓨처, 서밋, 고이그제 이렇게 될 거고요. 가장 가난한 사람, 네, 직급이 낮은 데가 가장 큰 이익을 얻는 거죠. 그러니 이러한 모임에 주눅들지 마시고 꼭 참가하셔서 큰 성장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158페이지 보겠습니다. 해변에서 일하는 시대. 예, 책의 내용 한번 볼게요. 과도하게 일을 하면 가정에서 휴식을 취할 수 없다. 반면 가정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면 충분한 돈을 벌 수 없죠. 네, 맞는 말이죠. 어느 한쪽을 희생하면 나머지 한쪽에서 갈등이 일어나게 되어 결과적으로 양쪽에 악영향을 준다.
네, 이 얘기는 한정된 시간으로 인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레버리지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네, 159페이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성취하는 것이지 균형을 맞추기 위해 희생하는 것이 아니다. 가족과 함께 휴가를 보내고 비즈니스도 할 수 있다는 뜻이다. 다른 나라에서 비즈니스 스케줄이 있을 때 가족들과 함께 그곳에서 짧은 휴가를 즐길 수 있다는 이야기다. 네, 예를 들면 밑에 쪽에 있죠? 네, 다섯 번째 줄 내려가겠습니다. 가르침을 줄 수 있는 부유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라. 저녁 식사를 하라. 당신의 저녁 시간을 인적 네트워크를 만드는 시간이자 휴가로 만들어라. 영향력 있는 사람과 골프를 쳐라. 네, 여기 골프를 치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네, 사실 저는 골프를 치지는 않는데요. 예, 골프 치는 지인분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1월에서 18월까지 하는데 대략 한 4-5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함께하는 분과 이 시간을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 많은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만약 성공한 리더라면 어느 조직에 영향력 있는 분이라면 인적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또한 고급 헬스클럽에 등록하면 부유한 사람을 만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모임과 미팅을 할 때 중요한 건 시간 관리일 겁니다. 그래서 저자분도 다이어리를 작성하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160페이지 둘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160페이지 한번 볼까요? 둘째 줄. 일정을 미리 예약해버리면 업무에 희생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일과 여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네, 다이어리를 정하면 시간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없어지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네, 그리고 161페이지 우리에게 밀접한 내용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넷째 줄, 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가치를 존중할 때 지속된다. 매년 가족끼리 비전 미팅을 열어서 서로의 가치와 비전을 공유하라. 자녀에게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위해 실행하는 올바른 자세를 교육하라. 지금 저자분은 가족 얘기를 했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 얘기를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매월 비전 세미나에서 팀 미팅을 열어서 서로의 가치와 비전을 공유하고 파트너에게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위해 실행하는 올바른 자세를 안내하라. 네, 가족과도 하지만 우리 팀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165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165페이지 위에서 여섯 번째 줄 한번 쭉 내려와 보세요. 진정한 자유를 얻으려면 스스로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 네, 아마 많이 보고 듣는 격언 중에 이런 경언이 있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네, 생각의 변화가 운명을 바꾸는 큰 삶의 변화를 이끌어 간다는 이 명언 많이 들으셨죠? 네, 여기서 우리는 변화자입니다. 우리의 생각 변화가 삶의 운명을 분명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서요. 네, 175페이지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차트입니다. 175페이지. 네, 부의 격차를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 네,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자분은 여기서 말씀합니다. 세 가지가 있네요. 공부, 학습, 배움이 부자의 격차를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합니다. 176페이지 보시면요. 속독이 나와 있고요. 178페이지를 보시면 오디오북이 나와 있습니다. 네, 속독과 오디오북은 한정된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과 방안에 대한 예시입니다. 저자는 이번에도 독서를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만드는 방법 중 독서는 훌륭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매주 R&D 분과에서 진행하는 북트레이닝 꼭 참석하셔야 되겠죠? 네, 다음 주부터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189페이지까지는 한번 쭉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제3장, 네, 부의 진입로. 당신의 경제적 운명을 바꿀 새로운 기회. 제3장의 핵심은 생각의 변화, 생각의 변화가 삶의 운명을 바꾸는 것이고요. 또 부의 격차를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은 공부하고 학습하고 배우고 행동하라입니다. 네, 레버리지 3주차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네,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읽는 경험담을 좀 말씀드릴까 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2001년도 인천공항에 있는 서점에 입사해서 만 14년을 근무했습니다. 제가 서점에 입사하기 전에는 정말로 1년에 책 한 권을 안 읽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하기 바쁘고 많은 시간에 쫓기다 보니 책 한 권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덜컥 서점에 입사를 했네요. 책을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소설책은 정말 못 읽었습니다.
왜냐면 이러한 두꺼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다는 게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읽다 보면은 처음에 몇 페이지 읽고 덮어버리고 몇 페이지 읽고 덮어버려서 소설책은 그렇게 많이 읽진 못했는데 이러한 경제 경영서나 입문서를 보면은 조금 이제 소 제목들이 있죠. 여기도 보면 1장부터 4장까지 있고 그 4장 중에서도 4개의 장에서도 작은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책들이 보시면 연결되지가 않아요. 각 섹터마다 작은 작은 내용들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읽었던 방법은 일단 차례를 엽니다. 차례를 열어서 그 소 제목이 마음에 와닿는 부분을 먼저 읽어요. 그리고 그 다음 부분 읽고 그 다음 부분 읽고 이렇게 읽다 보니까 한 권의 책을 다 읽게 됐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책을 읽는 습관이죠. 한 번 5장 읽고 10장 읽은 게 5분, 10분 읽던 게 30분을 읽게 되고 1시간을 읽게 되는 거죠. 우리 리더님들도 분명 책을 이렇게 읽는다는 거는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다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장 한 장 읽어 나가면 이 한 권의 책을 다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사나 시작하다 보니 그룹에서 선정해주는 양질의 책들이 많죠. 그 책을 이용하는 방법 한 가지. 작은 소책자는 다른 분들에게 전달하기도 굉장히 편하죠. 책을 전달하는데 그냥 드리는 게 아니죠. 미팅을 위한 매개체로 쓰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박동채 분과장님께 한국경제의 대안이라는 책을 전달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부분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꼭 읽어보시라고 접어서까지 이제 드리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한 일주일 뒤에 우리 박동채 분과장님을 다시 만나서 저 책 읽어보셨냐? 그러시면 읽으셨으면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거고, 만약에 이럴 수도 있겠죠. 아, 제가 시간이 없어서 아직 못 읽었어요. 그러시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여쭤보게 되겠죠. 이 책 정말 읽으실 거냐? 그러면 또 2, 3일 더 빌려드리고 그 다음에 만나서 그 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 그 책에서 우리가 전달하는 방법은 이 네트워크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다음 소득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을 얘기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 책을 읽으셨으면 또 마음속에 와닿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면 이 책이 그분한테 그냥 드리는 선물이 아니라 다음 미팅을 위한 매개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리더님들 책들 많이 갖고 계실 텐데요. 그냥 집에 썩히지 마시고 내일부터는 한 권씩 가볍게 들고 나가셔서 지인분들께 전달하고 그 다음 미팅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마지막입니다. 4주차 후천적 부자의 탄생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